다섯 시. 아, 아, 당신이 나가는데 왜 내가 더 피곤하냐? 꼭두 새벽부터 왜 일어나요?
마라톤 나가요, 마라톤. 풀코스 마라톤 나가요.
긴장돼?
어, 어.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 생각 없었는데 오늘 긴장되네.
어, 당일되니까 긴장돼?
어. 그냥 내가 목표한 시간에 완주할 수 있을까 걱정돼. 꿈도 꿨어. 나 꿈에서 다, 다리가 안 나가는 거야.
응.
안 뛰어지는 거야. 어, 몇 번 꿨어, 꿈을. 진짜로. 열심히 뛰는데 다리가 안 나가, 막.
풀코스 처음이니까.
음. 어, 진짜, 진짜, 어, 수능 보는 것 같이 긴장돼.
나는 왜 피곤한 거야, 근데?
안 가도 돼. 나 혼자 갔다 올게.
어, 젊어지고 있어, 아주 그냥. 어, 진짜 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아. <laughs> 진짜로. 아,
몸도 건강.
어.
얼마나 좋아.
화이팅.
이게 손기정 봉이야. 아.
나는 당신 뛸 때 못 찾겠어, 당신을.
어? 그래서 내가 튀는 거 입었잖아.
안 튀어. 사람들이 너무 튀어서 너무 많고 그래서 못 찾아.
다음에 여기 풍선 달아, 달고 뛸게. 손기정 마라톤 대회 나왔습니다. 풀코스 뛰어요. 오늘 처음으로. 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할게요.
도전이야, 도전, 오늘은.
도전이야. 진짜 무모한 도전이다. 근데 삼십오 킬로미터 뛰어봤는데 뛸만 하더라고요. 또 우리 손기정 마라톤 대회라서, 평화 마라톤 대회라서 또 뜻깊은 대회입니다. 한번 열심히 뛰어보도록 할게요.
그의 발자취는 이 나라의 길이 되었고 우리의 심장은 오늘도 그와 함께 뜁니다.
내가, 어? 운동하는 데 다 따라다니네, 내가.
함께 달립니다.
어? 대답도 안 해, 이제.
어?
완주하라고.
완주는 당연한 거고 세 시간 삼십 분 목표인데 좀 어려울 것 같고 세 시간 사십 분 안에 들어올게.
조심히 다치지 말고.
우리의 심장은 오늘도 그와 함께 뜁니다.
아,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몸이 무거워.
가자! 화이팅!
올 수 있어?
아, 아니, 차 기다리고 있어. 차 온다 그래서.
못 걸어, 아예?
응?
못 걷겠지?
아니, 걸어, 걸어가 갈 수 있겠는데.
안 돼. 그거 더 아프대, 나중에.
알았어.
아, 어떡하면 좋아.
여러분, 완주할게요? 못할게요?
퀴즈야, 퀴즈. 아, 마음 아프다.
아, 마음이 아픕니다. 내가 이제 연습으로 한 삼십오 킬로미터까지 뛰어보고 했었는데, 어, 오늘 컨디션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잘 달렸어요. 한 십육 킬로미터까지 어, 진짜, 어, 열심히 달렸거든요. 어. 아, 근데 십육 킬로미터에 딱 무릎이 삐끗하면서, 예, 이십팔 킬로미터까지 다리 질질 이렇게 끌면서, 진짜 이렇게 끌면서 이십팔 킬로미터까지 갔어요. 근데, 예, 도저히 뭐 완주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예, 포기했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지금 무릎 쪽이, 무릎 바깥쪽이 이쪽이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무릎을 이제 좀 굽히기가 힘든 상태입니다.
병원 가야 돼.
<clears throat> 어, 내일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고, 여기가 뭐 장경인대인가 뭐 그쪽이 뭐 저기 어, 아픈 거라고 해요. 어, 추워.
빨리 들어가. 응.
에휴, 어쨌든 무모한, 무모한 도전은 아니었는데 아쉬워요 너무. 아, 이게 참 이거 대회 준비하려고 진짜 열심히 달리고 또 휴식도 취하고 먹는 것도 식, 식단도 조절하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예, 근데 어쨌든 아, 실패했네요. 그래도 도전한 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단해.
아, 충분히 달릴 수 있, 충분히 이제 달릴 수 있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딱 부상을 당하고 나니까 너무 아쉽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요거 마라톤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러닝 한번 해보세요. 이게 몸도 건강해지고, 음, 아주 그냥, 어, 뭐라 그래야 되지? 나이도 젊어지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저처럼 무리는 하지 마세요. 아, 이거 좀 무리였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육 개월 했거든요. 육 개월 준비를 했는데 육 개월 동안 이제 런, 어, 어, 육 개월 정도 전부터 이제 슬슬 걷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걷다 뛰다 하면서 이제 조금씩 거리 늘려가면서 이렇게, 어, 마라톤까지 도전할 수 있게 몸을 만들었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금씩 운동해 보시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시작했는데.
저는 뭐 러닝 크루 그런 거 없이 맨날 혼자 뛰거든요. 어, 혼자 뛰는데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 몸이 조금씩 빨라지고, 어, 이렇게 운동하면서 몸도 좋아지고, 어, 건강검진해도 이제 나이도 어려지고, 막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에휴, 어쨌든, 어, 러닝도 계속 할 겁니다. 마라톤도 계속 도전해 볼 거고, 이게 근데 부상이 좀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상이. 그래가지고, 아, 오늘 영상은 아마 나 와가지고 풀코스 뛰고 와가지고 족대질 하러 가려고 그랬거든? <laughs> 근데 족대질은 못 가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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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앞으로, 어, 부상 좀 회복할 때까지 좀 쉬엄쉬엄, 음, 몸에 무리 안 가도록 영상 촬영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쉬어야 돼.
아, 어쨌든, 아, 좋은 소식 전해드렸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음에 한번 도전, 다시 도전해서 멋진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고기 안 잡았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laughs> 자, 그럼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 예, 화이팅! 귤이 왜 있지? 누가 귤 던지고 갔나 보다, 우리 집에.
그니까 뭐.
어, 당신 먹어.
<laughs> 참나.